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생년월일 이름 줘요, 엄마. 어머니, 손님이 탁 끊겼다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머니?
제가 가게를 하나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뭐 경제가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손님이 갑자기 뚝 끊긴 느낌?
음, 음, 음,
예, 이게 뭐, 뭐, 뭘까? 이런 생각도 들고 생각이 많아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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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 이거를 가게를 딱 팔아라라는 얘기는 안 나와.
아,
그치만 뭐냐면 이 안에 내에서 뭔가 변도, 변화를 줘야 된대.
아, 변화를 줘요.
어, 어.
음,
왜냐하면 뭔가가 새로운 사람이 자꾸 유입이 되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서 단골은 다 떨어지고 약간 그런 격이라.
예, 네, 음, 예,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그래서 조금 지금 올해까지는 조금 힘들 거라는 얘기가 나오네요.
음, 예,
어. 엄마가 사주 자체가요, 애지간한 남자 사주예요.
예, 예, 예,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그래서 내가 아까도 그랬지만 내 혼자만 바삐 사는 것 같고 내 혼자만 계획 잡고 내 혼자만 하는 것 같아서 공화돼 있잖아.
예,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남의 덕을 못 봅니다. 내가 움직여야 해서 무조건 내가 소처럼 움직이고 내가 아마 돼지처럼 움직여야지 금전이 들어오지.
예, 예, 예,
본인이 안 즐겁고 본인이 안 움직이면 수도비 돼요, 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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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리고 뭐냐면 장사하시고 가게가 나가셔도 엄마가 얼굴을 피고 있고 엄마가 뭔가 바쁘게 움직여야지 손님이 들어와요. 분명히 봐봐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엄마가 이 전화를 끊고 진짜 그렇게 변화를 줘보세요.
예,
그럼 손님 들어올 거래요.
음,
내가 뭐 내가 up down이 자꾸, 그러니까 내가 자꾸 다운이 되면 더 빠져나갈 거래요.
아, 네네, 예,
알아듣겠죠? 그러니까 좌지우지하고 뭔가가 운전을 하고 뭔가가 이동을 하고 뭔가를 움직이는 힘이, 힘이나 파워가 엄마 손끝에서 나오고 엄마의 어떤 이 움직임에서 나온대.
네,
근데 고관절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다, 엄마도. 그리고 순환이 안 돼요, 순환이.
아, 그래요. 순환이요?
어, 혈액순환 있잖아요, 순환이.
네, 네, 네,
손이 저리고 이러는 것들 있잖아.
네,
그 다음에 손가락이 붓고 이러는 것들. 그 다음에 신장 있죠, 신장.
네.
심장 말고 신장 계통으로 엄마 좀 조심하셔야 돼요. 부종 같은 거 조심하셔야 돼요.
요즘은 선생님, 심장이 벌떡거려갖고 벌떡증이 와서 가끔 제가 약을 먹거든요.
네. 응, 응. 응, 응, 응. 그게 이렇게 순환계가 많이 막혔어요, 어머니.
아,
순환 자체가 안 되다 보니까, 그리고 벌떡증 나는 거는 내가 받을 돈도 있고 내가 남한테 당한 것도 있고 내가 인간의 덕이 없다 보니까 자꾸 그게 지금 신경성에서 오거든요, 어머니.
예, 예,
그리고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꾸 부종이 들어오다 보니까 부종이 뭔가가 혈관이 막혀서 부종이 오는 거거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엄마가 혈관 계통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혈관, 예,
네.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예. 네.
그래서 올해는 뭐냐면 내가 뭔가가 나아갈 수 있다는 게 아니고 내가 내년을 위해서 올해는 계획을 잡으시라고.
예. 준비하라.
응. 엄마 잘할 수 있을 거야. 늘 잘해왔다.
네네.
잘해왔는데 내 혼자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남한테 덕볼 생각, 그 다음에 내가 남을 해가지고 내한테 덕을 주겠나? 절대로 없습니다, 엄마는.
예.
<laughs> 알겠죠?
참 복 없는 여자네.
아, 그래도 <laughs> 아, 근데 이상하게 또 그런 말 하는데 내가 좀 짠하네.
<laughs> 네. <laughs> 괜찮습니다.
근데 엄마가 야무딱지대.
예예. 예.
야무딱지고 네가 하는 만큼 돈이 들어온대. 굶지는 않는단다, 할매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늘 잘해왔고 그 다음에 엄마가 이렇게 잇몸 질환들 있죠.
예. 예.
이가 솟구친 거, 잇몸이 잇몸이 솟구치는 거, 요런 것도 신경 쓰여서 옵니다.
예. 예예.
알겠죠, 어머니? 그러니까 올해만 조금 화이팅하고 올해 고비 잘 넘겨야 돼, 엄마가.
네네네. 아.
알아듣겠죠?
올해, 올해.
네, 올해는 내가 뭔가가 기쁜 한 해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얘기가 안 나와, 엄마.
네. 음.
그냥 올해는 내가 아 어차피 내가 뭐 그냥 엄마 마이너스 안 치고 그냥 그냥 약간 수독된 느낌 있잖아. 또이또이 느낌이거든, 올해는.
예. 네네네네.
마이너스는 안 쳐, 내가 봤을 때는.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쉬어간다 생각을 하고 몸부터 조금 챙기셔야 돼, 올해는.
네 네.
알겠죠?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반갑습니다, 어머니.